네, 안녕하세요. 오름주택 OTV의 양정화 팀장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현장은 부평에 위치해 있는 현장 나와 있고요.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현장 둘러보시죠. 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이 현장의 전실 공간이십니다. 지금 이쪽 비춰봐 주시면 일괄 소등 버튼으로 이렇게 전체 점등 소등 컨트롤 가능하신 버튼 위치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 맞은편에는 지금 키 큰 신발장으로 해가지고 약 두 자 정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들 수납하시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아래쪽에는 지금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들 이쪽에 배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바닥은 타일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실을 지나서 지금 중문 3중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굉장히 부드럽네요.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중문을 지나 제가 안쪽 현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중문을 지나서 첫 번째 작은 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작은 방은 지금 모델하우스처럼 이렇게 딱 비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사이즈가 가로 2.6 그리고 세로 사이즈가 한 3m 정도 되십니다. 그래서 슈퍼 싱글 사이즈 배치하고 이렇게 책상이라든지 지금 화장대 이렇게 배치하셔도 이렇게 뭐 크게 부족하지 않도록 여유로운 공간으로 활용 가능하신 공간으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첫 번째 작은 방에서 이동을 해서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는 이 현장의 메인 욕실이십니다. 메인 욕실은 지금 유리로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어서 이렇게 샤워하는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 그리고 바닥은 데코 타일로 해가지고 아주 예쁘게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벽면은 깔끔한 그 베이지 톤으로 해서 타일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에는 환풍구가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하시는데도 용이하실 것 같네요. 네, 지금 메인 욕실 제가 설명드렸고요. 메인 욕실 옆쪽에는 지금 이 현장의 짜투리 공간이신데 이 공간에 이렇게 팬트리장을 짜 넣어서 드레스 룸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모델하우스처럼 이렇게 이 공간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안쪽으로 이동해서 지금 두 번째 작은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번째 작은 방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작은 방과 거의 동일한 사이즈로 보이는데요. 지금 가로는 2.92 정도 세로는 2.92 정도 나오시고요. 지금 가로폭은 2.74 정도 나오십니다. 약 2편 반 정도의 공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책장 설치하시고 이쪽에는 책상을 놓았지만 슈퍼 싱글 사이즈 이쪽이나 이쪽에 붙여가지고 설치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잘 그렇게 좋으실 것 같네요. 지금 첫 번째 작은 방, 두 번째 작은 방, 그리고 일렬로 위치되어 있는 안방 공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방은 보시게 되면 옆쪽으로 베란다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안방의 사이즈는 약 3.1m 정도 되시니까 9자가 조금 넘고요. 이쪽이 3.3m 정도시니까 10자 정도 나오시는 공간이십니다. 그리고 이쪽 안쪽으로 비춰봐 주시면은 지금 메인 욕실로 위치되어 있는 공간에 수납장이 이렇게 짜여져 있어서 이렇게 화장대처럼 그런 물품들 요게 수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안쪽 비춰봐 주시면 이 현장에 안방 전용 욕실이십니다. 지금 다소 협소한 공간이긴 하신데요. 지금 샤워기, 거울, 세면대, 그리고 수납장, 변기 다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용하시는 데는 큰 불편 없으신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동하셔서 이쪽 베란다 공간 한번 비춰봐 주시죠. 베란다가 지금 문을 열고 보시게 되면은 생각보다는 깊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한쪽 벽면에는 1등급 보일러, 대성 condensing 보일러로 해가지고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수전이 바로 옆에 설치되어 있어서 지금 세탁기 건조기 이 워시타워 형태로 해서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고, 붙여서 병렬 형태로 해가지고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안방 공간 쭉 설명드렸고요. 지금 이쪽으로 위치해서 이 현장의 주방 공간 설명드리겠습니다. 주방은 지금 디귿장 형태로 해서 안정적인 동선으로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싱크대 설치되어 있어서 그릇이라든지 이런 것들 수납하기에 용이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 지금 인덕션 이쪽에 3구로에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게 되면은 싱크볼이 이렇게 네모나게 깊은 싱크볼 형태로 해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단차를 둬서 식탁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이용하시는데 불편 없으실 것 같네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로 해가지고 가늠할 수 있도록 저희가 냉장고 세대 이렇게 설치 가능하도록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주방은 이렇게 그린색 톤으로 해가지고 타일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안정적인 느낌을 주네요. 그리고 주방의 맞은편 공간에는 이 현장의 거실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에는 지금 천정에 환풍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비춰봐 주시게 되면 실크 벽지로 해가지고 이렇게 마감되어 있고요. 보시게 되면 거실 사이즈가 3.9m니까 약 4m 정도 되시네요. 그래서 좁지 않은 거실 사이즈로 이렇게 사용 가능하시도록 이렇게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에는 지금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라든지 그리고 뭐 이렇게 에어컨을 켜놨을 때 굉장히 이렇게 사방으로 공기가 잘 퍼질 수 있도록 잘 위치되어 있네요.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 어떠셨나요? 이 현장은 부평구청역 1호선, 7호선 더블 역세권 자리에 위치되어 있어서 서울 안으로 출퇴근하시는데 편리한 위치에 위치되어 있어서 소개해드리는 자리 갖게 되었습니다. 이 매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